어, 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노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 콜 오브 듀티가 되겠는데요. 모바일. 원래는 배틀로얄을 하려 했어요. 근데 배틀로얄은 안 될 것 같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. 배틀로얄. 그럼 일반으로 갑시다. 그냥 일반으로 가요, 그냥. 음, 어디서 할까요? 예, 헬, 아, 배틀로얄 들어왔어? 아, 내가 배틀로얄을 했었구나. 아, 거기서 이 등 했었죠. 헬기 옵. 아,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? 내려가. 아, 내가 헬기 운전 그거를 면허를 따지를 못했어요. 아, 자동차 면허도 없는데. 와, 들어올 수 있구나. 아, 신기하다. 야, 착륙해. 착륙. 착륙.
Welcome to Battle Royale. The match is about to start.
이거 웰컴이라 하네? 어, 환영해. 갑시다.
Time for the mission. Get ready.
고립지대 플랫폼 아이디 코리아 스피노. 암호명이 네, 부활입니다.
네 시가 저기 십오 시 오십 분.
국제군사합동작전. 아, 진짜 작전 같다. 진짜 작전 같다.
한문.
낙하산은 어차피 자동으로 펴지니까 뭐.
First blood.
와, 벌써? 벌써 킬이 나왔어?
예. 벌써 킬이 나온다. 그러면은 떨어지자마자 죽었다는 얘기인데 너무 높이서 떨어졌나? 일단 제일 시급한 게 총을 줍는 거야. 벌써 두 명이 죽었다. 총을 줘, 주어야지 돼요 지금. 아, 트레일러 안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? 총 어딨어? 야, 건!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어, 총을 주었으니까 그래도 다행이다. 이게 더 낫겠다. 아, 진짜 열 내리는 거야? 벌써 열 명이 죽었다? 에이케이 사십칠. 이거 할래. 북한 군인들이 쓰는 거야? 에이케이 사십칠. 어, 뭐야? 야, 안 보여! 섬광탄을 가지고 있었구나. 어, 에이케이가 이렇게 보이는구나. 하나 더 쓰자. 야, 자기장이 좀 가까워. 일단 자기장 있는 곳까지 갈게요. 네, 자기장 안으로 네, 들어왔습니다.
Airdrop has been delivered.
리버? 아, 강? 강에 누가 있다는 얘기예요? 아, 저기 있구나. 자, 조준. 오케이. 이게 배그보다 그 컨트롤이 쉬운 이유가, 아, 컨트롤이 쉬워요. 컨트롤이 배그보다.
한 사십 명 정도 죽었어요 지금. 아, 골로 갔어요. 역시 팀전으로 하는 게 솔로 하는 것보다는 더 좋아. 연속 탄이 뭐야? 응. 내가 의무병이 아닌데? 저, 제가 군대 가면 일단 맨 처음에 훈련병부터 시작하잖아요? 근데 내가 군대 갈 때까지 얼마 남지도 않았어. 아우, 야, 요즘도 군대 가면은 내가 뭐 실수하면 맞나요? 어, 엄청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.
Half of the players are eliminated.
잠깐만, 난 못 들었어. 뭐라고?
Airdrop has been delivered.
강으로 뭐? 야, 잠깐만. 방금 누구? 이쪽으로 온다. 오케이. 준비하고 있는 게 나아. 그게 좋아. 그래야지 대처를 할 수 있지. 다들 알겠나? 아, 나 사단장 아니야. 사단장은요, <laughs> 제일 높은 사람이에요. 군대 내에서도. 병장보다 높아, 병장보다. 사단장은 거기서 완전 끝판왕인데, 끝판왕. 아닌가? 사단장이 제일 높은 거 아니에요? 모든 군을 지휘하고 있는 그런 사람 아니야? 제가 알기로는 사단장이 좋은데. 아, 사단장이 제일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자동차나 그런 거 없냐? 아, 여기 있네? 네, 탈 수 있는 거지. 오케이, 나이스. 붕붕붕. 뒤로 가라고 왜 앞으로 가? 아, 이게 앞면이야? 아, 이게 앞면이야.
어, 보급이야 저거? 보급 가볼까?
Airdrop has been delivered.
보급이 도착하는 게 아니고 벌써 왔다 야. 어머, 야야. 이쪽에 있는데? 뭐야? 나 못 봤어! 사십 등이나. 아, 그래도 절반 안에 들어왔다 야. 절반 안에 들어왔어. 야, 나 못 봤죠. 못 봤어. 아, 캐릭터 세 명밖에 못 죽였네? 알았다. 랭크 플러스 육. 알았어. 경험치 플러스 이천구백구십. 오케이. 나가기. 아, 네, 여러분. 오늘 배틀로얄, 콜 오브 듀티 배틀로얄로 matchmaking으로 사십 등을 했습니다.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내 컨텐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. 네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